거울 앞에서 어깨를 아주 조금만 펴보세요. 표정이 편안해지고 목선이 정돈되는 느낌이 오지요. 오늘 영상은 50대 여성이 늙어 보이는 순간 5가지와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생활 교정법을 차분히 안내합니다. 부담 없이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함께 가겠습니다. 첫 번째, 자세입니다. 허리가 구부정하고 턱이 앞으로 빠지면 실제보다 나이가 들어 보입니다. 사진과 영상에서는 이 현상이 더 커져 보입니다. 앉아 있을 때 엉덩이가 앞으로 미끄러지면 배가 나와 보이고 어깨가 말립니다. 걷는 동안 한쪽 발에만 체중을 싣는 습관도 골반을 비뚤게 만듭니다. 오늘부터는 세 가지 신호만 기억해 주세요. 귀와 어깨와 골반을 일직선으로 맞춘다. 턱을 살짝 당겨 목을 길게 만든다. 발 뒤꿈치에서 발가락 순서로 가볍게 굴려 걷는다. 엘리베이터 거울 앞에서 이 세 가지를 확인해 보세요. 하루 3번이면 충분합니다. 일주일이면 어깨선이 바뀝니다. 두 번째, 표정입니다. 크게 웃을수록 활달해 보일 수 있지만 눈가 주름과 팔자 주름이 깊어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오래 웃는 사진에서는 그 인상이 더 강해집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입꼬리는 부드럽게 올리고 시선은 또렷하게 고정하고 미소는 짧게 유지합니다. 대화할 때도 과장된 표정 대신 안정된 호흡과 점잖은 미소를 연습해 보세요. 얼굴 근육의 긴장이 풀리면 목과 어깨까지도 편안해집니다. 세 번째, 옷차림입니다. 목선을 꽉 막는 옷은 얼굴을 답답하게 만듭니다. 광택이 강한 원단은 잔주름과 굴곡을 더 부각시킵니다. 검은색이라도 번들거리면 피부가 칙칙해 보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적당히 열린 목선은 쇄골의 얇은 선을 드러내 얼굴을 가볍게 합니다. 어깨선은 자신의 어깨에 정확히 얹히는지 꼭 확인하세요. 허리는 살짝만 잡고 스커트와 바지는 세로로 곧게 떨어지는 라인이 좋습니다. 주름 디테일이 있다면 세로 흐름을 살려 다림질합니다. 액세서리는 하나만 강조해 시선을 위로 모읍니다. 귀걸이나 목걸이는 작고 단정할수록 안정적입니다. 신발은 발등이 드러나는 라인이 가볍고 굽은 낮거나 중간 높이로 걸음의 리듬을 살려주세요. 네 번째, 자외선입니다. 흐린 날은 괜찮겠지 하고 넘기기 쉽지만 자외선은 구름과 유리창을 통과합니다. 운전석에서도 한쪽 얼굴만 칙칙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침 세안 후 보습을 하고 지수 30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얼굴과 목과 귀와 손등까지 충분히 바르세요. 실외에 오래 머문다면 2시간 간격으로 덧바르는 습관을 들이세요. 넓은 챙 모자와 선글라스는 훌륭한 보호막입니다. 가능하다면 창문 필름도 고려해 보세요. 작은 준비가 장기적인 피부톤을 지켜줍니다. 다섯 번째, 수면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다음날 얼굴은 바로 신호를 보냅니다. 붓기와 칙칙함, 거친 결, 집중력 저하까지 이어집니다. 밤늦게까지 화면을 보면 생체 리듬이 흔들립니다. 취침 1시간 전에는 밝은 화면을 멀리하고 조명을 낮춰주세요. 침실 온도는 약간 서늘하게, 침구는 몸을 부드럽게 감싸는 촉감으로 선택합니다. 아침의 짧은 햇살 노출은 밤의 잠을 깊게 돕습니다. 주말에도 비슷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까지가 5가지 핵심 순간입니다. 모두 생활 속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값비싼 제품보다 꾸준한 습관이 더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제 생활 속 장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침 장면입니다. 세안 후 보습을 끝내고 차단제를 덜어 천천히 펴 바릅니다. 귀와 목 뒤까지 잊지 않습니다. 현관 거울 앞에서 어깨를 둥글게 한 바퀴 돌리고 턱을 살짝 당깁니다. 입꼬리를 아주 조금만 올리고 시선을 안정시킵니다. 신발을 신기 전 발뒤꿈치에서 발가락으로 굴려 걷는 느낌을 떠올립니다. 가방에는 작은 차단제를 넣고 나옵니다. 점심 장면입니다. 오랫동안 앉아 있었다면 의자에서 한번 일어섭니다. 등받이에 등을 붙이고 엉덩이를 깊게 넣어 앉습니다. 발바닥 전체를 바닥에 붙이고 무릎 각도를 정리합니다. 화장실 거울 앞에서는 미간을 부드럽게 쓸어내리고 짧게 미소를 연습합니다. 밝은 창가 자리보다 실내 중앙 좌석을 선택해 빛을 고르게 받습니다. 식사 후에는 가볍게 걷습니다. 저녁 장면입니다. 집에 돌아와 샤워로 열기를 식히고 충분히 보습합니다. 거실에 밝은 등을 끄고 스탠드만 켭니다. 짧은 스트레칭으로 어깨 앞쪽을 열고 등 위쪽을 이완합니다. 수건을 잡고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뒤로 보내보세요. 호흡을 길게 내쉴 때 어깨가 내려가며 가슴이 넓어집니다. 취침 전에는 심호흡 5번으로 마음을 가라앉힙니다. 오늘의 선택 중 잘한 한 가지를 조용히 떠올립니다. 이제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30해 지기 동창을 만난 어느 날의 이야기입니다.
예전보다 말수가 줄고 어깨가 말린 친구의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그 친구는 웃을 때마다 눈가가 깊게 접히고 고개를 앞으로 쭉 내밀었습니다. 다음 달 같은 친구가 달라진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어깨를 세우고 목선을 정리한 셔츠형 원피스를 입었고 사진을 찍을 때는 과장하지 않고 짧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는 동시에 말했습니다. 오늘은 참 편안해 보인다. 특별한 시술은 아니었습니다. 거울 앞 루틴과 자외선 습관만 바꿨을 뿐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가족 앨범을 정리하던 한 저녁입니다. 젊은 날의 사진 속 나는 화장이 소박해도 눈빛이 맑았습니다. 그때의 등은 곧고 걸음은 가벼웠습니다. 그 사진을 휴대폰 배경으로 바꾸고 하루에 몇 번씩 어깨를 펴고 턱을 당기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한 달 뒤 새 사진을 본 아이들이 말했습니다. 엄마가 더 편안해 보여. 그 말은 외모에 대한 칭찬이자 삶의 태도에 대한 응원이었습니다. 실천 팁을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자세는 귀와 어깨와 골반을 맞추고 턱을 살짝 당긴다. 표정은 입꼬리를 부드럽게, 시선은 또렷하게, 미소는 짧게. 옷차림은 무광 질감, 세로선, 정확한 어깨선으로 단정하게. 자외선은 매일 충분히, 필요하면 덧바르기. 수면은 일정한 시간과 조용한 환경으로 깊게. 이 5줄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혹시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모두 다 지키기에는 바쁘고 벅차다고요. 그래서 오늘의 제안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루 4번의 신호만 만들어 보세요. 문을 나설 때 어깨를 한 바퀴 돌린다. 햇빛을 느낄 때 차단제를 떠올린다. 엘리베이터 거울 앞에서 짧은 미소를 연습한다. 침대에 눕기 전 화면을 덮고 호흡을 5번 한다. 이 4번이 일주일을 바꾸고 한 달을 바꿉니다. 자주 묻는 질문도 짚어보겠습니다. 검은색 옷은 늘 날씬해 보이나요? 질감이 번들거리면 오히려 굴곡이 강조됩니다. 무광에 가까운 원단이 얼굴을 차분하게 만듭니다. 목을 가리면 주름이 가려질까요? 대개는 반대입니다. 목선이 막히면 얼굴이 넓고 무거워 보입니다. 적당히 열린 목선이 훨씬 가볍습니다. 웃음은 많이 웃을수록 좋은가요? 행복에는 좋지만 사진에서는 오래 유지할수록 눈가가 깊어 보일 수 있습니다.
짧고 잔잔한 미소가 또렷하고 단정합니다. 이제 마지막 정리입니다. 오늘의 5가지 순간을 손가락으로 천천히 세어보세요. 자세, 표정, 옷차림, 자외선, 수면. 하나만 바꿔도 얼굴의 인상이 달라집니다. 일주일 뒤 거울 앞에서 스스로를 다시 바라보세요. 사진 속 모습이 부드럽고 또렷해져 있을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댓글에는 오늘부터 실천할 한 가지를 남겨주세요. 그 문장이 내일의 나를 움직이는 신호가 됩니다. 당신의 꾸준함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고운 하루 보내세요. 보너스로 몸과 마음을 함께 돌보는 루틴을 제안드립니다. 아침에는 창가에서 3번 심호흡을 하고 오늘의 한 가지 목표를 짧게 말합니다. 낮에는 1시간에 한 번 자리에서 일어나 목과 어깨를 풀어줍니다. 저녁에는 따뜻한 물로 손과 발을 데운 뒤 스트레칭을 하고 잠들기 전에는 감사한 일을 한 가지 떠올리며 호흡을 고릅니다. 이 네 가지가 하루의 리듬을 지켜줍니다. 생활 속에서 스스로에게 건네면 좋은 문장을 남깁니다. 나는 오늘 어깨를 세우고 목선을 정리한다. 나는 오늘 짧은 미소로 표정을 단정히 한다. 나는 오늘 무광 질감과 세로선으로 차분히 입는다. 나는 오늘 자외선을 잊지 않고 피부를 지킨다. 나는 오늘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오른다. 작은 약속 5개가 내일의 나를 맑게 만든다. 끝으로 거울 속의 나는 어제의 내가 아닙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표정을 만듭니다. 어깨 한 번, 미소 한 번, 호흡 5번이면 충분합니다. 당신이 쌓는 하루가 얼굴의 선을 바꾸고 마음의 빛을 밝힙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보세요. 나는 아름답고 더 단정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꽃보다 50은 꽃보다 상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로필 링크를 타고 오시면 만나볼 수 있으니 오셔서 다양한 옷들도 구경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